진짜 한 띠와 한 띠 딱 고른다고 하면은 가장 베스트 궁합은 무슨 띠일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가 아닐까 싶어요.
음. 이유가 뭘까요?
저희 엄마랑 <laughs> 저희 딸이거든요.
아,
약간 붙어있는 것도 많고, 약간 생각해주는 것도 많고, 약간 끈끈함?
네. 음, 그렇다면 반대로 가장 최악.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상극이에요, 정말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응.
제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 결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좀 간단히 띠로 궁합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네. 띠라고 해서 다 그런 거는 아니에요. 재미로. <laughs> 일단은 쥐띠 같은 경우는 좋은 띠가 있습니다. 소, 용, 원숭이 잘 맞아요.
네, 네.
쿵짝이.
음,
근데 안 맞는 부분들은 말, 양, 닭띠. 이게 조금 치일 수 있고 부딪힐 수 있는 성향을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띠로 보는 거기 때문에 약간 속궁합이라든지 약간 그건 다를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소띠들 같은 경우는 약간 좋은 궁합은 쥐, 뱀, 닭.
네,
그리고 약간 부딪히고 안 맞는 궁합 쪽으로 봤었을 때는 용, 말, 양.
네,
그리고 이제 호랑이띠를 갈 거예요.
네,
호랑이는 맞는 띠들이 말, 개, 돼지예요.
음,
호랑이랑 부딪히는 것들이 약간 뱀, 원숭이, 닭.
음,
약간 부딪힐 수 있어요. 그리고 토끼 같은 경우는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원숭이인데 토끼는 좀 저랑 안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87년생 토끼띠.
그냥 토끼를 통틀어서 그냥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토끼띠들은 이제 좋은 궁합은요, 양, 개, 돼지입니다.
어,
근데 안 맞는 궁합을 봤었을 때는 용, 말, 원숭이, <laughs> 닭띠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용띠를 볼 건데, 이제 용띠 같은 경우는 이제 좋은 궁합은 쥐, 원숭이, 닭. 그리고 약간 부딪히는 이제 궁합은요, 소, 토끼, 돼지, 뱀. 용띠랑 원래 뱀띠가 상극이래요.
어,
같은 그 꼬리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네네,
예를 들어서요. 어떻게 보면 부딪힐 수 있는 게 많다는 거죠.
어, 네,
똑같잖아요. 약간 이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뱀띠 같은 경우는 소, 원숭이, 닭띠.
음,
안 맞는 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용띠, 호랑이, 돼지, 개. 이게 안 맞습니다.
네,
말띠 같은 경우는 호랑이, 양, 개 이렇게 조금 좋은 궁합이시고요. 안 맞는 그 궁합 쪽으로 봤었을 때는 쥐, 소, 돼지예요.
음,
양띠 같은 경우는요, 토끼, 말, 돼지 이게 조금 궁합적으로 잘 맞고요. 그리고 안 맞는 띠 같은 경우는 쥐, 소, 돼지예요.
음,
그리고 원숭이들.
어, 네,
원숭이. 저는 원숭이. <laughs> 약간 원숭이랑 잘 맞는 궁합은 쥐, 용, 뱀. 궁합적으로 조금 잘 맞을 수 있고 쿵짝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맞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요.
네, 음,
그리고 안 맞는 궁합은 호랑이, 토끼, 돼지입니다.
어,
닭띠 같은 경우는 소, 용, 뱀이 잘 맞아요. 근데 약간 안 맞는 궁합은 쥐, 호랑이, 토끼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개띠죠.
네, 맞습니다.
왈왈. <laughs> 개띠 같은 경우는 호랑이, 토끼, 말이랑 조금 잘 맞아요.
음,
근데 안 맞는 거는 조금 용, 뱀, 양, 닭띠. 이렇게 조금 안 맞아요.
네, 음,
개띠들이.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돼지띠가 남았죠.
네,
돼지띠 같은 경우는 호랑이랑 토끼, 양 잘 맞아요.
음, 네.
근데 안 맞는 부분들은 용, 뱀, 원숭이. 그게 조금 안 맞아요.
이게 사실 지금 여러 띠, 12가지 12간지를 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 띠궁합이라는 게 이 무조건 연인 사이에만 적용이 되는 걸까요?
네. 그거는 아니에요.
음,
남녀 다 포함입니다. 여자가 여자가 될 수 있고 남자가 남자가 될 수 있어요.
음,
근데 약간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동갑은요.
네,
동갑을 많이 물어보세요.
맞아요.
동갑 같은 경우는 사주를 넣어서 보기는 해요. 어떻게 보면요.
음,
같은 띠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말씀해 주신 띠 중에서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진짜 한 띠와 한 띠 딱 고른다고 하면은 가장 베스트 궁합은 무슨 띠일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소띠랑 뱀띠가 아닐까 싶어요.
음, 이유가 뭘까요?
저희 엄마랑 <laughs> 저희 딸이거든요.
아,
약간 붙어있는 것도 많고 약간 생각해주는 것도 많고 약간 끈끈함?
네. 음, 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다면 반대로 가장 최악.
원숭이 토끼.
원숭이 도끼.
상극이에요. 정말 진짜. 성격도 그렇고 성향도 그렇고 너무 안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제발 연애할 때 원숭이, 토끼 만나지 마세요. <laughs> 근데 이게 뭐 띠니까 어떻게 보면 띠니까 그냥 재미로 보는 거고, 이제 완전히 궁합은 이제 사주를 넣고 이제 신점을 보겠죠.
생년월일을 넣어야 정확한.
정확합니다.
아,
띠 궁합 알려드렸는데 제가 조금 재미있게 풀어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짝짝짝.
감사합니다.